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 여유롭고 낭만적인 삶을 꿈꾸며 나도 은퇴하면 자연 속에서 캠핑하며 인생을 즐겨볼까? 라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은퇴 후 캠핑은 낭만적인 상상과는 많이 다릅니다. 갑작스럽게 변하는 날씨, 텐트 설치와 같은 익숙하지 않은 작업, 비싼 장비와 캠핑장 비용 등 현실적인 문제들이 닥치기 때문이죠. 캠핑 외에도 은퇴 후의 삶은 단순히 자유와 즐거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긴 시간이 주어지는 만큼 어떻게 그 시간을 보내느냐에 따라 인생의 만족도가 크게 달라지며 자칫 잘못하면 지루함과 공허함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은퇴 후의 삶을 캠핑의 현실적인 어려움을 통해 살펴보고 뇌과학적 관점에서 즐거움과 성장의 중요성을 다뤄보려 합니다. 그리고 은퇴 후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은퇴 후 캠핑, 낭만만으로는 안 돼요. 많은 사람들이 자연 속에서 여유를 즐기는 캠핑에 대한 로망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은퇴 후 캠핑은 단순한 낭만이 아닙니다. 여러 현실적인 어려움들이 존재하며 이를 잘 극복해야만 진정한 캠핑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캠핑 초보가 겪는 어려움. 은퇴 후 처음 캠핑을 시작한다면 다양한 난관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캠핑 경험이 없는 초보라면 텐트 설치와 같은 기본적인 부분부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텐트 설치는 혼자서 하기 힘들며 그 과정에서 허리를 다치거나 다리를 삐는 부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캠핑 도중 벌레 습격을 받거나 갑자기 비가 내리는 악천후로 인해 텐트가 침수되는 등의 상황도 충분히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은퇴 후 캠핑을 시작한 김 씨는 갑자기 텐트가 침수되어 밤새 물을 퍼내느라 지쳤습니다. 캠핑이 로망이었지만 이러한 예상치 못한 상황에 적응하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캠핑의 경제적 부담. 캠핑은 생각보다 많은 비용이 드는 활동입니다. 텐트, 침낭, 조명, 주방용품 등 캠핑 장비를 구입하고 유지하는 데 드는 비용은 상당합니다. 더불어 캠핑장 이용료, 연료비 등 계속해서 지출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비용 부담은 은퇴 후 고정적인 수입이 없는 상황에서는 더 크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번의 캠핑에 필요한 평균 장비 비용은 약 오십만 원 이상이며 캠핑장 이용료는 지역에 따라 하루에 삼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 차이가 납니다. 이러한 비용을 생각하지 않고 캠핑에 뛰어들었다가는 경제적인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캠핑 중 안전사고 위험. 캠핑은 즐거움과 함께 안전사고의 위험도 따릅니다. 특히 노년층은 신체적으로 젊은 세대보다 약해져 있어 위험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텐트 설치나 정리 중에 일어날 수 있는 낙상사고, 캠프파이어로 인한 화상, 그리고 가스나 숯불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일산화탄소 중독 사고 등이 있습니다. 실제로 캠핑장에서 일산화탄소 중독 사고가 해마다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심각한 부상이나 사망에 이를 수 있는 위험입니다. 혼자 캠핑 시 외로움과 심리적 어려움. 혼자 캠핑을 즐기려는 사람들도 많지만 외로움과 고립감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 없이 혼자 캠핑을 하는 경우 기대했던 자연 속의 자유로움이 외로움과 두려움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은 오히려 은퇴 후의 고독감과 우울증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 은퇴 후 즐거움과 성장, 두 마리 토끼 잡기. 은퇴 후에는 즐거움을 추구하며 인생을 보내는 것이 중요하지만 단순히 즐거움만을 추구하면 오히려 공허함과 무력감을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무료한 은퇴 생활의 함정. 티비 시청이나 단순한 여행 등의 활동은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지만 지속적인 만족감을 주지 못할 수 있습니다. 베이비부머 세대인 김 씨는 은퇴 후 오랫동안 꿈꾸던 여행을 다녀왔지만 여행이 끝난 뒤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자 공허함과 무력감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저 즐거움만을 추구하다 보면 삶의 의미를 잃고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은 베이비부머 세대뿐만 아니라 모든 은퇴자들에게 해당됩니다. 은퇴 이후 시간이 많아질수록 그 시간을 어떻게 채우느냐에 따라 삶의 만족도가 크게 달라집니다. 즐거움과 성장을 동시에 얻는 방법. 즐거움과 성장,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기 위해서는 단순한 소비적인 즐거움이 아닌 생산적인 즐거움과 성장을 추구하는 활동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취미 개발. 은퇴 후 새로운 취미를 개발하면 뇌를 활성화시키고 성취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진 촬영, 악기 연주, 그림 그리기 등이 있습니다. 봉사활동 참여. 사회에 기여하는 봉사활동은 개인의 성장과 만족감을 동시에 가져옵니다. 지역사회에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기여하는 것은 자신에게도 큰 의미를 줍니다. 평생 교육 프로그램 참여. 배움은 언제나 새로운 기쁨을 줍니다. 대학이나 지역문화센터에서 제공하는 평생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해보세요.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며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재취업 창업. 꼭 경제적인 이유가 아니더라도 다시 일하며 사회와 연결되는 것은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자신이 잘할 수 있는 분야나 관심 있는 분야에서 재취업하거나 작은 사업을 시작해보세요. 가족 친구와의 관계 강화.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보내거나 친구들과의 만남을 통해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강화하세요. 이는 외로움과 고립감을 해소해주며 삶의 활력을 높여줍니다. 삼. 은퇴 후 뇌과학이 말하는 즐거움과 성장의 비밀.
뇌과학의 관점에서 보면 즐거움과 성장은 단순히 만족감을 주는 것이 아니라 뇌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나이가 들어도 뇌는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고 성장을 통해 활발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뇌의 가소성. 뇌의 가소성은 나이에 상관없이 뇌가 새로운 경험을 받아들이고 변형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이는 새로운 것을 배우고 익히는 것이 뇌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은퇴 후에도 새로운 취미를 배우고 사회적인 활동을 통해 성장을 추구하면 뇌 건강을 유지하고 치매나 인지 기능 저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은퇴 후 뇌 건강의 중요성. 은퇴 후에는 뇌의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뇌 건강도 노년 생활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고 우울증과 불안을 예방하며 신체 건강을 증진하는 데 있어 뇌의 활발한 활동이 중요합니다. 뇌과학이 제시하는 방법. 새로운 경험, 새로운 것을 배우고 경험하는 것이 뇌를 자극하고 활성화시킵니다. 새로운 취미나 기술을 배워보세요. 꾸준한 학습. 뇌는 꾸준한 학습을 통해 성장합니다. 평생 교육 프로그램이나 독서를 통해 지속적인 학습 습관을 유지하세요. 사회적 활동. 사회적 활동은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친구들과 만남, 봉사활동 등을 통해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세요. 운동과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운동은 뇌에 산소를 공급하며 충분한 수면은 뇌의 피로를 풀어줍니다. 뇌과학 기반 은퇴 설계 사례. 은퇴 후 사진 촬영을 시작한 박 씨는 매일 새로운 장면을 촬영하며 뇌의 가소성을 높였습니다. 인문학 강의를 듣기 시작한 이 씨는 꾸준한 학습을 통해 인지 기능을 유지하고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봉사활동에 참여한 김 씨는 사회적 관계를 넓히고 삶의 의미를 찾았습니다. 사. 당신의 은퇴 후 삶, 어떻게 설계할 건가요? 은퇴 후 삶을 어떻게 설계할지 고민해 보세요. 단순한 즐거움만을 추구하지 말고 성장과 만족감을 동시에 추구하며 뇌와 신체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활동들을 계획해 보세요. 은퇴 후 삶 설계 실행 단계. 목표 설정, 건강, 재정, 취미 여가, 봉사, 가족 등 다양한 측면에서 자신의 목표를 설정하세요. 구체적인 계획 수립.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세요. 예를 들어 주 삼 회 운동, 월 일 회 여행, 주 이 회 평생 교육 프로그램 참여 등 구체적으로 작성해 보세요. 실행 및 지속적 관리. 계획한 활동들을 실제로 실행하고 주기적으로 진행 상황을 점검하세요. 계획 수정 및 보완. 상황에 따라 계획을 수정하고 보완하여 지속적으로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 결론. 즐거움과 성장을 통해 삶의 질을 높이자. 은퇴 후 삶은 단순히 쉬는 것이 아니라 즐거움과 성장을 통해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능동적인 과정입니다.
뇌 과학적 원리를 이해하고 새로운 경험, 학습, 사회적 활동 등을 통해 뇌 건강을 유지하고 행복한 은퇴 생활을 설계하세요. 은퇴 후 삶은 미리 준비하고 계획하는 것이 중요하며 지금부터 즐거움과 성장을 추구하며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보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이 삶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시청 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행복한 인생 후반전을 살아갈 것입니다. 안 남기면 혼자 쓸쓸히 늙어감. 오늘 영상은 최신형 노트북으로 제작했습니다.